네, 반갑습니다. 콜라중독입니다. 오늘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매매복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? 네, 너무 오랜만에 매매복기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오늘 이제 매도한 종목은 아모센스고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, 어, 상장하고 나서 시세 이렇게 시장에서 평가 좀 받아주다가 최근에 이제 전기차 충전소 뭐 이런 관련해서 이슈 받고 어제 봉이 이제 처음으로 좀 가격 조정 받다가 밑에서 도지 차트 그려주는 봉이라서 어, 이때 들어왔던 금액이 뭐 적지가 않고 상승 추세가 강하다고 생각해서 한 번쯤은 이쪽에 기술적 반등이라도 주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매수를 했고요. 그래서 실제로 오늘 좀 반등을 강하게 줬는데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런 구간 종가 거의 동시호가 때 잡아 들어갔고, 대신 비중을 되게 적게 들어갔어요. 제가 최근에 이제 뭐 매매를 좀 많이 손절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때도 이제 다른 종목 같이 보다가 비중을 좀 적게 들어갔는데 남아있는 비중에서 이제 오늘 아침에 시가에서 적당히 갭 띄워주고 그 갭 훼손 안하고 바로 위쪽으로 가격 올려주면서 첫파 이제 어 일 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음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도 조금씩 하고 하고 이렇게 했는데, 이쪽 삼 파 구간에선 제가 일한다고 집중해서 못 보고 있어서 못 팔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 주는 자리, 최근에는 이런 아래쪽에서 지지 나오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좀 더 확률이 높지 않나, 시장 분위기가 좀 그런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, 이제 상승 추세로 해서 뭐 돌파해서 더 크게 강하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아래쪽에서 지지 라인을 받아주고 거기서 조금 추세를 추가적으로 주는 그런 자리가 좀 더 확률이 높은 시장인 것 같고요. 아직도 시장은 분위기는 좀 어수선하고 이런 것 같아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이번 달 계좌가 마이너스가 좀 흐지부지하게 가고 있는데, 오늘은 이제 십구만 팔천삼백팔십육 원 수익이고 이번 달이 지금 마이너스 육십육만 원 정도인데 아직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최대한 이거를 이제 양전하면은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아니라도 이제 어, 이번 달 손실을 좀 줄여나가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, 그런 걸 목표로 이제 남은 기간 하려고 하고요. 다들 이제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 명절 지나서 또 날씨가 쌀쌀해지는데 이제 남은 기간도 다들 행복한 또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